여기는 제가 나무 공부를 처음 시작한 곳이에요. 어, 지금으로부터 딱 이십 년 전이네요. 천구백구십구 년 겨울이었는데요. 이런 기후였습니다. 딱 쌀쌀한 그런 날씨에, 어, 여긴 천리포 수목원인데요. 이 천리포 수목원 겨울 숲은 저도 처음에 왔을 때 참 많이 놀랬는데, 어, 특별한 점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여기는 유난히 상록성 나무가 많아서 겨울에도 초록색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꽃도 피어 있고, 그 꽃들도 여러 종류의 꽃들이 향기가 좋다든가 아주 화려하든가 이런 겨울꽃의 특징을 보여주는 게 있어서 아주 남다른 그런 숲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제가 오늘 그런 아름다운 꽃들, 화려한 꽃들을 한번, 어, 소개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자리를 마련할까 합니다. 이 목련이 참 특별한 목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 설립자가 굉장히 목련을 좋아하셨어요. 예. 근데 이 목련이 그 설립자가 이 안에 있는 목련들을 다 좋아하셨지만 그 중에도 유난히 이 목련을 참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늘 하루 업무를 시작한다 그러면 요 앞에서 머무르시다가 뭐 이렇게 걸어 다니시고 뭐 이러면서 돌아오곤 하셨는데, 그러다가 이분이 이천이 년 사월에 돌아가셨거든요. 그 정확하게 사월 팔일 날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사월 팔일이라는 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 그렇게 좋아하는 목련이 피기 직전이에요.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장례를 다 치르고 돌아왔는데 다른 목련들은 다 피었는데, 다 찬란하게 아주 아름답게 피었는데 이 목련은 그해 봄에 꽃을 피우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나무가 자기를 가장 좋아했던 그 뭐 주인이라면 주인이고 동반자라면 동반자라고 하는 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면서 얘가 정말 사람과 교감을 하고 있었구나라는 거를 이렇게 깨닫게 해준 그런 나무여서 유난히 이렇게 정도 가고 그 한 번 더 쳐다보게 되고, 또 이 나무 볼 때마다 저는 그 돌아가신 우리 그 민병갈 원장님이 이렇게 계속 생각나고 그러는 나무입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맞은편에 겨울에 오면 이, 이 나무를 안 볼 수가 없는데요. 겨울에는 뭐 사실 꽃이 있긴 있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예. 그런데 겨울에는 정말 열매를 볼 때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빨간 열매들을 맺죠. 이게, 이게 낙상홍이라는 종류인데요. 미국산 낙상홍입니다. 근데 이 낙상홍은 또 유난히 좋은 게 잎사귀를 다 이렇게 낙엽하고 나서 그 다음에 빨간 열매를 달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고요. 올겨울에 아직 눈이 여기 쌓이질 않았는데 눈까지 쌓인 상태라면 하얀 바탕에 빨간 열매가 있어서 정말 정말 화려한 그런 열매입니다. 저기 물속에 쓰러진 나무가 하나 있어요. 예, 저 나무는 왕버들이라는 나무인데 원래 물속에서 자라는 나무거든요. 근데 이제 저게 재밌는 거는 이렇게 다 쓰러졌어요. 저렇게 쓰러진 나무들을 다른 수목원이나 식물원 같으면 이렇게 막 버팀목으로 해서 이렇게 막 세워놨을 텐데요. 우리 설립자인 민병갈 선생 경우에는 쓰러지면 쓰러진 대로 자기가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없으면 쓰러져서 죽는 거다, 뭐 이런 철학이셨어요. 그래서 쓰러지는 거를 버텨주지 못하게 그냥 저렇게 그냥 쓰러진 채로 자라게 내뒀는데, 사실 아주 최근에 저 밑에다 우리가 이렇게 보이지 않게 받침대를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민병갈 선생님 계실 때는, 살아계실 때는 저 나무가 그나마 작아서 버틸 수가 있었는데 지금 많이 커져가지고 곧 넘어가게 생겼어요. 근데 그나마 우리가 보존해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살짝 받침대를 해주긴 했는데 겉으로 잘 안 보입니다. <laughs> 여기 가면 좀 특별한 나무가 있어요. 예. 요거는 나구송이라고 하는 나무인데요.
이 나구송은 지금 보시면 저 나무 줄기 옆에 저 물가 쪽으로 쭉 뭐 마치 저 석회암 동굴의 그 종유석처럼 이렇게 쭉쭉 올라와 있는 게 있는데, 저게 뿌리예요. 그러니까 이 나무가 어 뿌리를 쭉 옆으로 뻗으면서 그 뿌리가 공기 중으로 이렇게 솟아오르는 그런 뿌리의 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 뿌리를 이제 공기 기자에 뿌리 근자를 써서 기근이라고 하는데, 기근은 사실 그 식물에서는 이 나구송에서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다른 종류의 식물에서도 나타나긴 나타나요. 뭐 은행나무에도 있고 하지만 이 나구송 종류처럼 저렇게 특별하게 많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많지 않습니다. 나구송이랑 같은 종류 중에 하나가 이제 메타세콰이어 같은 경우도 저렇게 이제 뿌리가 올라오는데요. 와서 볼 때마다 <laughs> 이게 자라기 때문에 볼 때마다 달라요. 그래서 볼 때마다 좀 새로운 느낌이 드는 아주 특별함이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이게 좀 특이한 게 이제 대부분의 나무들은 뿌리가 이제 땅으로 이제 깊이 들어가는 걸로 이제 알고 있는데, 이 나무는 땅으로 깊이 들어가지 않고 옆으로 뻗습니다. 옆으로. 옆으로 그냥 깊지가 않아요. 예, 옆으로 이렇게 뻗는데, 그게 또 좋은 게 뭐냐면, 어, 원래 이게 자연 상태에서는 여러 그루가 이제 모여서 군락을 이뤄서 자라거든요. 근데 군락을 이뤄서 자라는 나무들이 옆으로 이렇게 쫙 뻗으니까 서로 이렇게 얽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높이 자라도 바람이 불어도 서로 이렇게 단단히 붙잡고 있으니까 뿌리채 뽑히지 않는 그런 특징을 자기 스스로 이제 버텨나가는 방식이죠. 네, 아주 특이한 나무입니다. 그 설립자, 설립자 흉상인데요. 누가 <laughs> 빨간 목도리를 해놨네요. 예.
설립자의 흉상을 만들어서 어느 자리에 배치할까에 대해서 고민 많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 흉상을 놓고 그 자리에서 우리 수목원 전체를 이렇게 조망할 수 있는 가장 조망이 좋은 자리를 찾자. 그래서 한 자리가 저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친구들이나 손님들이 이렇게 우리 수목원에 오시면 꼭 저 자리에 가서 뭐 민원장을 뭐 참배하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민원장 있는 저 흉상 있는 자리에서 뒤돌아서서 풍경을 한번 내다보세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럼 정말 여기 전체가 다 내다보이는 아주 좋은 풍경을 볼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저 자리예요. 그 이제 제가 특별한 나무를 소개한다고 그러는 게 바로 이 나무인데요. <laughs> 이 나무는 저한테는 정말 특별한 나무입니다. 예. 어, 지금 이게 그러니까 한 육십 년 정도 된 나무죠. 그러니까는 나이로 치면 저랑 비슷하거나 조금 어린 그런 나무인데, 어, 제가 우리 수목원에 제가 처음 온 게 제가 회사를 다니던 회사에서 사표를 내고 한 두 달 정도 동안 어디 가서 머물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왔던 곳이 여긴데, 그때 바로 이렇게 이제 춥던 겨울에 왔어요. 눈이 내리던 날 그때 이렇게 쭉 걷고 있는데 이 나무 요쪽 가장자리쯤에서, 지금 많이 컸는데 그때는 좀 작았지만 이십 년 전이죠. 요 가장자리에서 이만한 꽃이 피어 있는 거예요. 이, 진짜 이만했어요. 예. 이만한 꽃이 피어 있는데 하얀색 꽃이 피어 있는데 어, 저게 도대체 뭘까? 그렇게 왔습니다. 와서 이렇게 가만히 관찰을 하는데, 그래서 표차를 봤더니 표차에 뭐라고 <laughs> 써 있냐면 목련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근데 목련이라는 게 제가 아무리 식물을 모를 때라 하더라도 목련은 봄에 피는 거잖아요. 근데 한겨울에 목련이, 눈 내리는 날 목련이, 이만한 목련이 폈다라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이게 뭐지? 뭐지? 그리고 한참을 보다가 내가 지난 십이 년 동안 사람의 사연을 캐러 다녔던 신문 기자였다라면 이젠 나무의 사연을 한번 캐볼까? 라고 생각을 <laughs> 여기에서 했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제가 이제 나무 칼럼, 뭐 나무 이야기 이런 걸 글로 쓰게 된 시작이 바로 이 나무의 그 한 송이의 꽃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한테만 각별했던 게 아니라 이 우리 설립자가 목련 종류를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이 양반이 돌아가실 때 이제 자기 무덤을 만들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무덤 만들 자리에 나무 한 그루 더 심어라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어쨌든 이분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우리가 소박하게, 진짜 소박하게 이게 조그만 그 산소를 만들어 드렸어요. 저쪽 뒷산에. 어, 그랬다가 아무래도 그 이 양반 뜻이 나무 한 그루를 더 만들려고 그러고, 또 수목장이라는 게 이제 사람들에게도 널리 알려지기도 하고 그런 와중에 우리가 그 산소를 만든다는 게 별로 좋을 것 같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하던 와중에 이분 십 주기 되던 해에 이분을 다시 이렇게 화장을 해서 이 나무 밑에 그 수목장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이제 <laughs> 그 종이함으로, 한지로 된 함으로 만들어서 요 밑에 유골함을 요 밑에 넣어서 드렸습니다. 이 흉상은 제가 이분 살아계실 때 뵀던 그 인상하고 너무 닮았어요. 그러니까 아주 잘 만든 흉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그 느낌이 딱 좋고요. 지금 옆에 특별한 이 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요. 지금 이 빨간 열매가 돋보이는데 이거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에밖에 없는 종류예요. 이렇게 완도 호랑가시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완도에만 있는 그런 호랑가시 나무인데요. 뭐 호랑가시 나무는 뭐 전 세계적으로 있는 나무이지만 완도 호랑가시는 그 호랑가시 나무의 한 변종이라고 볼까요? 잡종이라고 볼까요? 그런 종류인데 변이종이라고 보죠. 예. 근데 이 나무가 왜 또 저희한테 특별하냐 하면, 어, 이 완도에만 있는 나무를 우리 설립자가 완도 지역을 여행을 하다가, 아, 이거는 내가 알고 있는 호랑가시 나무와는 좀 다른 나무다라는 걸 처음으로 밝혀냈어요. 그리고 이거를 세계 식물학계에다가 완도엔시스라는 이른바 이제 완도 호랑가시죠. 그 완도 호랑가시라는 이름으로 처음으로 식물학계에 등록을 한 그런 나무예요. 예, 그래서 우리한테는 유난히 특별한 그런 나무죠. 고 민병갈 원장의 이름을 영원히 간직한 완도 호랑가시나무라고 그렇게 표차를 붙여놨는데, 진짜 민병갈이라는 이름을 세계적으로 <laughs> 평생토록, 예, 죽어도 없어지지 않을 이름을 남기게 된 그런 하나의 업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요거 잠깐 얘기해 드릴까요? 이게 블루베리거든요. 이 블루베리 요즘들 많이들 먹잖아요. 근데 이 블루베리가 우리나라에서 처음 들여온 게 이 나무예요. 근데 이 블루베리가 왜 여기 한 십여 그루 정도가 있는데, 어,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 설립자 민병갈 할아버지가 어, 뭐 한국인으로 귀화하고 우리나라가 좋아서 우리나라에서 살았다고는 하지만 고향 생각이 날 거 아니에요. 예, 고향 생각이 나면 우리가 다 그렇듯이 고향 생각이 나면 엄마 생각이 나고, 엄마 생각이 나면 그 엄마가 해주던 음식이 생각이 나잖아요. 근데 이 민병갈 할아버지의 엄마가 블루베리 잼을 그렇게 잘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엄마가 생각이 나서 그래서 이제 자기 고향 마을에 가서 이 블루베리를, 이 나무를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키우면서 <laughs> 이 나무는, 우리는 뭐 감나무도 있고 다른 나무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런 열매가 달리는 나무를 열매를 따려고 키우는 경우는 전혀 없는데, 이 블루베리만큼은 순전히 <laughs> 열매를 따서 잼을 만들려고 이제 키운 나무거든요. 이 키우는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나오는 열매들을 따서 이제 잼을 만들면 일 년 정도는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 직원들이랑 같이 나눠 먹고 했어요. 그런데 아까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목련처럼 이 나무도 민병갈 원장이 돌아가신 이천이 년 그해 가을에는 이 블루베리들이 열매를 맺지 않았어요. 네, 그 사연이 너무 재밌어서 여기도 열매가 달리지 않았던 블루베리라고 우리가 여기다 이렇게 표찰까지 만들어 놨는데, <laughs> 참 나무하고 사람이 어떻게 교감하면서 살아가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 이 어르신 뵙고 돌아가시기 전까지 한 이, 삼 년 동안 같이 여기 수목원 산책도 하고 했죠. 그리고 한참 그 한 일 년 넘게 투병 생활을 하셨어요. 병원에 입원하시고. 그때 서울 세브란스에 입원을 하셨는데 그때 이제 병문안도 다니고 그런 관계죠. 예. 자주 뵀죠. 올 때마다 굉장히 반겨하셨고요. <laughs> 연세는 많으셨지만 제 아버지랑 동갑이세요. 천구백이십일 년생 동갑이신데 그 제 아버지랑은 다르게 아주 개구장이 어린애 같은 그런 품성을 가지셔가지고 재밌었어요. 어, 한국말 굉장히 잘하셨고, 근데 연세가 들면서 한국말을 잘 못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할아버지 한국말 그렇게 잘하시던 분이 왜 이러냐고 딱 그랬더니 귀가 안 들리기 시작하면서 말도 잘 안 된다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저랑은 개인적으로 뭐 추억이 많죠. 이렇게 이런데 걸어 다닐 때 같이 산책할 때도 보면 옛날에는 여기 이런 길이 없었어요. 그냥 다 이렇게 풀꽃들이 다 피고 그런 자리였는데, 저 양반이 이 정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잡초니 이런 것들을 다 진짜 하나하나 다 식물 그 자체로 이제, 에, 이제 존중하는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그것들을 밟지 않으려고, 예, 이렇게 깨끗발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발뒤꿈치 들고 이렇게 아 여긴 요렇게 갑시다 이러고서 걸어 다니고 뭐 그런 적도 있고. 아침에 이 양반이, 우리 숲은 지금도 마찬가지인데요. 아침에 산책하다 보면 맨 앞에 가는 사람이 좀 골치 아파요. 왜 골치 아프냐, 거미줄. 예, 거미들이 많이 사니까 요 사이사이에다 거미줄이 다 생겨서 앞에 가는 사람 거미줄이 다 걸리거든요. 숲을 산책할 땐 다 그렇습니다. 근데 저 양반은 그 거미줄을 보면서 밤새 거미가 노동을 해서 지은 집인데 이걸 어떻게 허물어뜨리냐 그러면서 이렇게 기어가거나 옆으로 넘어가거나 이런 식이었어요. 그런 걸 보면서 이제 뭐 이걸 배워라 그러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저 양반. 그냥 자기가 이제 그럴 뿐이에요. 우리 보고 따라하라고 그러진 않아요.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아, 저 양반 정말 미물조차도 생명 있는 것이라면 모든 생명을 정말 사랑하는 분이구나라는 거를 보면서 깨달았죠. 제가 그 책에도 그거야말로 내가 이 민병갈 할아버지한테 배운 가장 큰 교훈이다라는 생각을 한번 쓴 적이 있어요.